Get on to rock, get up to burn, stand with the pride, ever feel your desire.
<laughs> 자, 마감 됐나 이제? 자, 요게 진짜입니다. 요게 배팅판이요. 오! 아, 이렇게 바로 하면은 막히는구나. 방금 원투가 또 안, 오씨. 렉 심한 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딜, 캐, 원투! 존나 아프네, 오찌, 씨. <laughs> 어, 졸라 아파, 기가스. 아, 오케이. 아, 김 사장 못 믿어요, 지금. 정 사장 안 믿어? 아, 이걸. 오케이. 아, 정 사장님 안 믿으십니까, 님들? 아, 아, 내 기가스 상대하는 짬이 있는데. 탕, 탕, 탕. 하단, 오! 카운터 날 뻔. 딜, 캐. 막을 걸 그랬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근데 저기에서 기가스가 저렇게 하울링을 한 이상 찍어야 됨. 저기서 레드를 가드를 하든 아니면 이제 저거를 파크를 유지를 하든 아니면 병익장을 막든 찍어야 돼가지고 딱 저 파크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원투 뿅! 아, 이거 쓰면 안 되는데. 아, 아, 망했다. 존나 아프네, 씨. 아, 있어봐, 있어봐, 있어봐. 아, 아, 아씨, 뒤에서. 마, 정사장 못 믿나? 오케이.
이건 어쩔 수 없다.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저 보고 될 것 같은데. 보고 반격기도 할 수 있는 정도면. 잠깐만. 아, 잠깐만. 도사장! 도, 도사장 잠깐만. 잠깐만, 도사장! 잠시 도사장! 잠깐만. 어퍼. 도사장 이러면 재미없어? 도사장, 도사장. 잠깐만. 아, 우리 말, 말 좀. 아, 그렇지, 도사장. 오! 아, 잠깐, 도사장. 아. 어퍼. 오케이. 말 긁었어. 도사장? 레이지 되고? 어, 씨, 뭐야. 아.
K O.
<laughs> 아, 잠시만. 아, 풀었어, 풀었는데. 아, 아, 도사장! 그런 거 지르는 거 아니야. 도사장! 도사장! 까비, 와고였는데. 도사장! 도사장! 후. 어. 지르는 거 조심. 어퍼 이런 거 띄워야 돼. 그렇지. 이런 거 조심. 아, 아. 오! 미친! 야, 이게 안 닿어? 나 진짜 닿을 줄 알고 있는데, 이거? 도사장!
K O. Final round.
카운터 나쁜. 위험했다.
아! 아! 정사장! 그렇지! 정사장! 아, 일 승 일 패. 어, 좋아. 뭐 승리가 있으면 패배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뭐 다음, 다음번에 참여하십시오. 오케이. 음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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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아까 이러지, 그죠? 정사장 오늘 마, 말을, 말을 잘 안 듣는구만. 아이고. 원투. 오, 잘 막았다. 오, 괜찮아. 하단. 거기! 아씨, 하단할 줄 알았는데 이거. 아, 뭐야, 도사장 왜 이렇게 인기 없어졌어? 오, 미친! 어? 아, 잠시만. 풀고. 아! 미친! 이번 판 지자고? 아니 왜? 내가 님들 포인트 때문에 그렇게까지 해야 됨? 도사장! 안 일어날 거지? 아니네, 일어났네. 근데 맞았네. 아! 아, 도사장! 근데 어차피 이번 판은 아니긴 합니다. 근데 아, 늦었어. 도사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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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이거 어차피 이번 판은 배팅판이 아니었어요. 아직도 포인트가 많이 남아있네. 아, 빌리코건이 감사합니다. 삼천 원 고마워요.
오, 떴다. 아, 이런 말 할게요.
아!
아, 너 하고 있지 않아?
미안한데 돈 좀 빌려줄 수 있니?
아, 몇 개라고. 갚는다니까요.
아, 내 돈 언제 줄 건데? 돈 갚어!
아, 이걸 막네. 와, 이거 왼오퍼가 왜 침?
저 포인트는 서로 돌려먹는 거라 증발을 안함. 던파 경매장같이 수수료 같은 건 없으니 안심하고 꼬라박으라고.
일단 벽을 벗어나고요. 기와 이런 거 한번 할 것 같은데. 찾기. 어! 아, 아, 도사장! 도사장 이러면 재미없어! 어, 아, 좆됐다, 씨발! 아, 도사장! 도사장! 아, 씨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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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불권이 삥 났는데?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정사장 살아있다, 아직. 어퍼. 오케이. 일단 정사장 아직 살아있다. <laughs> 야, 이거 패는 마지막까지 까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야, 이거는. 아, 씨발, 아, 잠깐만. 오, 개무섭네. 아, 도사장! 자, 다시 승단. 믿고 간다고요? 아이, 믿기만 하십시오. 믿고 보세요, 그냥. 맞아. 최대한 안전하게 할 겁니다. 변수 없이.
변수 없는 최대한 안전한. 아, 잠깐만, 아씨. 잡기가 변수였어. 음, 좋아.
Round two. Fight.
아, 이 쓰리까지 안 썼는데. 일단 오케이. 서로 타이밍 싸움하고 있는데 그 타이밍에서 내가 조금 이기고 있다. 하, 가자, 마지막. 마지막은 이기자. 윤식아, 정사장. 와구. 어! 괜찮아, 괜찮아. 어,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아, 드디어 이겼네, 씨. 길었다. 도토링 형 고생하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었네.
Don't involve money that I don't accept. Go a little something like this.